와, 3번 방인데도 사이즈가 3번 방 사이즈가 아니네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고 싶은 집, 마음에 드는 집 꼭 찾아드리는 굿빌라TV 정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요, 중랑구 망우동에 위치한 자녀세대 현장인데요. 실평수 24평이고요. 이 인근에는 혜원, 여, 중, 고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학교 보내신 분들은 오늘의 집 집중해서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녀세대는 아시죠? 예, 금액을 조금 더 할인을 해서 분양을 하니까요. 오늘의 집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총 2개 동 24세대입니다. 이렇게 필로티 주차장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집 보러 가시죠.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집 전실 공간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바닥은요, 대리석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 편에는 키 큰 장, 신발 3칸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중간에는 전실 거울까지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 번씩 챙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쪽 공간에는 빠질 수 없는 일과수등 스위치도 매립 시공되어 있네요. 우리 집 중문은요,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약간 그 남근색으로 해서 컬러풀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요, 망입유리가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보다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집 내부 공간부터 보실게요. 우리 집 실내 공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들어오자마자 왼쪽 편에 우리 집 1번 방인 안방 공간 위치해 있고요. 반대편 공간에는 우리 집 2번 방이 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좀 더 들어가면 우리 집의 거실 공간과 주방 공간은 이렇게 분리형 구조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 옆쪽으로 우리 집 메인 욕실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 집 3번 방은 이렇게 주방 옆쪽으로 해서 널찍하게 위치를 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은요, 1번 방인 안방 공간부터 보실게요. 우리 집 1번 방은 안방 공간인데요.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넉넉하게 반창 이상 사이즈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창가 자리는 3270, 붙박이장 하신다면 이쪽 공간에 하시면 되는데요. 3380, 11자가 넘죠. 이쪽에는 붙박이장, 이쪽에는 널찍하게 침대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쪽 공간에는 하부 수납 공간이나 파우더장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넉넉한 자리 배치가 가능하세요. 안방 공간 안쪽으로 우리 집 세컨 욕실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바닥 공간도 넉넉하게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엔 유리거울과 수납장, 세면대와 양변기도 기본형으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외부 환기창도 넉넉한 사이즈로 마련되어 있네요. 곰팡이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우리 집 1번 방 보셨고요. 그 다음 우리 집 2번 방이에요. 우리 집은요, 방들이 정말 사이즈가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 같은 경우에도 반창 이상 사이즈로 넉넉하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채광 환기 걱정 전혀 없으시겠죠. 창가 자리 2580, 벽체 자리도 넉넉하게 3100 마련되어 있어요.
가구 배치도 넉넉한데요. 이쪽 공간에 넉넉하게 침대, 이쪽 공간에도 넉넉하게 책상이나 파우더장, 이쪽 공간에는 붙박이장도 넉넉하게 시공이 가능하세요. 이렇게 1, 2번 방 보셨고요. 그 다음 우리 집 거실 공간이에요. 우리 집 거실 공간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시스템 에어컨은 대용량으로 삼성 제품 넣어드렸고요. 거실 전면창은 KCC 이중창으로 널찍하게 밑에까지 널찍하게 시공을 해드렸어요. 우리 집 거실 폭은 3500, 우리 집 소파는 5인용 소파도 넉넉하게 들어가겠죠? 3300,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도 매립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 등인 LED 등이 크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아트 월 공간인데요. 이렇게 선반으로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요거를 치우시고 TV는 65인치, 70인치 정도 되는 TV 여기다가 놓고 이용하실 수 있어요. 물론 스탠드로도 놓고 보실 수 있고요. 자, 이번엔 메인 욕실 공간이에요. 메인 욕실 공간은 이렇게 약간 각이 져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이쪽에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유리 수납장 널찍하게 시공을 해주셨고 중간에도 선반이 들어가 있습니다. 세면대, 변기 기본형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정도면 가족분들 이용하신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일단 제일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우리 집 냉장고 자리인데요. 양문형 냉장고 2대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마련을 해드렸고요. 위쪽으로도 수납 공간 있지 않았어요. 이렇게 위로 열 수 있는 프랩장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는 김치통 같은 거 놓으시면 되시겠죠? 주방 공간도 한번 보실게요. 아일랜드 식탁 공간은 무릎 띄운 시공되어 있어서 넉넉하게 식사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어 있는데 이 정도 공간이시면은 3인용 식탁을 이용 가능하시고 이 공간이 좀 작다 이러시면 아일랜드 식탁 옆쪽으로 연결하셔서 식탁 공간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주방 상하부장은 기역자 동선의 화이트 컬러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린 주방 환기창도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요. 옆쪽으로는 식기건조대하고 싱크볼도 대형으로 넣어드렸고 오픈형 수전도 들어가 있네요. 우리 집은요, 음식물 처리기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으로 넣어드렸고요. 위쪽으로도 깔끔하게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많이들 원하시는데 우리 집도 넣어드렸어요. 우리 집은 분리형 공간인데 주방 공간도 거실 공간도 넉넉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다음 공간은 우리 집 다용도실 공간이에요. 분양사무실로 쓰여졌던 공간이라 약간의 좀 집기가 있는데 이 부분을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 우리 집은요, 린나이 1등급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 그 앞쪽으로 단차 시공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대용량으로 워시타워 놓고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 앞쪽으로도 공간이 넉넉해요. 뭐 수납 공간 짜셔서 이용하셔도 되고요. 외부 환기창도 반창 사이즈로 널찍하게 시공을 해주셨네요. 다용도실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 집 다용도실 공간 보셨고요. 그 다음 보실 공간은 우리 집 3번 방이에요. 와, 3번 방인데도 사이즈가 3번 방 사이즈가 아니네요. 거의 중간급 이상의 사이즈고요.
창가 자리도 벽체 자리도 넉넉하게 2830 마련되어 있어요. 정사각형이에요. 외부 환기창도 넉넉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우리 집 안방과 거실 공간에만 있고요. 나머지 공간들은 별도로 설치를 하셔야 돼요. 우리 집 3번 방도 사이즈가 넉넉하기 때문에 붙박이장, 침대, 책상 다 여유롭게 놓으실 수 있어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집 잘 보셨나요? 오늘의 현장은요, 중랑구 망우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자녀 세대 안내 좀 도와드렸습니다. 이 현장 옆으로 혜원 여중고가 입지를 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중고등학교를 다니신다고 하시면 이 학교에서 가장 가까운 입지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우리 현장 인근으로 유명한 재래시장이죠. 우림시장도 있고요. 망우역과 상봉역까지는 거리감이 있지만 그래도 충분히 도보권이나 버스로도 이용 가능한 주거지역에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 자녀 세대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실평수 24평에 분양가는 5억대 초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입주금은 대략적으로 1억 2, 3천 이상 있으시면 오늘의 집 구독자님의 집이 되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의 연락처로 연락을 빠르게 주시면 오늘의 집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도 다 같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